얘들아, 마찰력의 작동 원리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딱히 뭐 내용은 없고요, 얘들아. 진짜 작동 원리랑 첫 번째 뭐 작동 원리, 어떻게 해서 마찰력이 발생하는지, 두 번째 뭐 마찰력의 유용한 역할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미안해. 이거 사람 지워줄게. 이거 지워주자, 얘들아. Climate change. 이거 미안해. 한번 지워줄게, 얘들아. 응. 얘들아, 마찰은요, 입니다라는 거예요. 힘인데 뭐에 대한 힘이다, 얘들아? 두 표면들 사이에서 힘이다라는 거야. 근데 그 두 표면들 사이에서 힘이 어떤 거냐면 서로 미끄러지거나 내지는 뭐 미끄러지려고 하는데 얘들아, 어떻게 엇갈리게요. 서로 엇갈리게 미끄러지려고 하는 힘이 바로 마찰력이다라는 거야. 나는 일로 가려고 하는데 얘는 졸로 가려고 하는 거. 이게 바로 무엇이다, 얘들아? 마찰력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예를 들어서 라는 말이 나왔으면은 위에 거랑 똑같은 거 생각해 줄게요. 예를 들어서 라는 말은 마찰력이 발생하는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너가 한쪽으로 밀 때 그 반대쪽으로 움직이는 걸 마찰력이라고 했으니까 너가 책을 밀려고 할 때요. 뭐 바닥 위로요. 그때 마찰력은 만듭니다 라는 거야. 그리고 미안, 이거 선생님 이거 고쳤어야 되는데 미안해요. 얘들아, 이거 한번 체크해줘. This가 가리키는 게 바로 이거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얘들아, 목적어를 뭐하게 만듭니까? 목적격 보어하게 만든다라는 거야. 그래, 이것이 가리키는 게 무엇이다? 책을 미는 거예요. 되었을까, 얘들아? 이것이 가리키는 게 책을요, 뭐에 따라서 얘들아? 그 바닥을 따라서 이렇게 미는 게 어렵게 어렵게 만듭니다라는 거야. 책은 일로 가려고 그래. 근데 마찰력은 여기 가만히 있으면서 이렇게 반대 힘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라는 거야. 마찰력이라는 건요, 항상 작동합니다라는 거야. 당연히 얘들아, 어떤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어떤 반대 방향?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뒷문장 완전하다고 했었고요. 원래 in은 문장 어디에 있었다? 맨 뒤에 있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뭘로 바뀔 수 있다? where로 바뀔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 반대 방향인데 그 방향이 어떤 반대 방향이에요? 반대 방향이에요. 반대 방향의 방향으로 작용을 하는데 물체가 뭐 하려고 하는 얘들아? 움직이려고 하는 거예요. 움직이거나 내지는 움직이려고 하는 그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마찰력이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 지금 배웠어? 뭐 배웠어? 마찰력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 작동 원리가 무엇이다? 가려고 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마찰력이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어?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마찰력은 물체의 속도를 낮출 수밖에 없죠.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그래서 얘들아, 이런 마찰량은요, depends on 뭐에 달려 있는데 뭐에 달려 있냐면 the surface materials, 뭐 표면 물질에 따라서도 달라진다라는 거야.
The 비 the 비 구문이죠. 더 거칠수록 당연히 더 많은 마찰력이, 더 거칠수록 당연히 더 많은 마찰력이 생성됩니다라는 거야. 우리가 부드러워 핸드크림 바르고 나서 예를 들어서 손을 부드러워 이렇게 문지르잖아요. 그럼 보들보들 이렇게 잘 움직이죠. 근데 어떻게 이 꺼끌꺼끌한 표면에서는 잘 움직이지 않는 더 많은 마찰력이 생성된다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또한 즉 어떻게 움직이는 물체를 만 미안해. 움직이는 물체를 느리게 만들면서 또한 뭐를 발생시킨다? 열을 발생시킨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선생님이 이렇게 막 이렇게 손 움직였어. 그럼 여기서 열이 나는 거야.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마찰력이기 때문에. 이해됐을까요? 열이 나는 예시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너가 문지른다면, 너의 손을 빠르게 문지른다면 그들은 뭐하게 될 것입니다. 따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아기들? 얘들아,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미래형 대신에 무슨 형? 그치. 그래서 if절이니까 여기 뭘 썼다? 현재형 동사 쓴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들은 뭐 할 것입니까, 얘들아? 얻게 될 것입니다. 즉, 무엇을 더 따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인 마찰력의 작동 원리고요. 마지막은 얘들아 뭐? 좋은 점에 대해서 나옵니다. 마찰력의 유용한 부분이야. 마찰력은 유용한 힘이다 라는 거예요. 일단 요거 하나만 체크할게요. 문법 형광펜. 필기하고는 설명할게요. 필기하고 설명할게요, 얘들아. 되었을까요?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유용한 힘인데 왜냐하면요, 마찰력은 막습니다. 원래 prevent는 목적어 자리에 ing 오는 거야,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prevent 얘들아 원래 뭐가 옵니다? 목적어 자리에 ing 온다라는 거야. 즉 미끄러지는 것을 막습니다라는 거야. 근데 이런 동명사에 앞에 뭐가 왔어? 의미상 주어가 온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우리의 신발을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의미상의 주어기 때문에 조사 은는이가 붙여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우리의 신발이 뭐 하는 것을 써놓을게요. 미끄러지는 것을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을를의 조사 붙여준 거예요. 바닥에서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라는 거예요. 마찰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막 이게 미끄러지지 않고 뭐합니까, 얘들아? 미끄러지지 않고 잘 가게끔 해주고요. Verb 1, verb 2. 우리가 걸을 때 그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타이어가 마찬가지로 뭐 하는 것을, 미끄러지는 것을 뭐 합니까? 멈춘다라는 거예요. 막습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stop ing 와야 되고요. 이 ing 뭐뭐인 것을 앞에 뭐가 나왔다? 의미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조사 은는이가 붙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그래서 너가 걸을 때요, 마찰이 발생합니다라는 거야. 뭐랑 뭐 사이에? 신발의 접지면이요. 너의 신발의 뭐 접지면. 신발의 접지면과 땅 사이겠죠, 당연히. 땅 사이에 마찰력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분사구문이죠, 얘들아. 접속사 생략, 같은 주어 생략, 동사원형의 ing. which 나왔을 땐 얘들아, 관계 대명사는 원래 뭐의 역할을 한다? 관계를 이어주는 접속사와 뭐 대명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뭐 합니까? 막아준다라는 거야. 즉 어떻게 해줘서 얘들아, 이렇게 병렬 구조예요. 땅을 막아줘서, 땅을 잡아서요. 마찰이 땅을 잡는 거야. 즉 마찰이 땅을 붙잡아서 뭐 하도록 작용합니까, 얘들아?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아기들? 이렇게 병렬 구조 마지막까지 체크 하나 해주세요, 얘들아. 넘어갈게요.